제 인생의 마지막 꿈입니다. 가진 자들이 좀 더 양보하는 세상, 어렵고 힘든 사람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줄 수 있는 세상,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그런 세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꿈. 그것이 제 인생의 마지막 꿈입니다.
어.
그 대구 와서 보면 정말 너무
좀 아니 아니 방법이 없나?
될 때 옆으로 나갈 수 있는 도시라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얼굴이요? 어. 조, 조명을 조금 올리면 되는데, 그, 선생님이 눈이 부셔 그러는데 조금, 조금 올렸어, 오늘은. 너무, 너무 어둡다, 그지?
잘 사서 해주면 되고 문재인하고 완전 바뀌어야지 이제는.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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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거는 뭐 우리 딸 있잖아.
아, 예, 예. 아, 벌써 오셨어요. 어, 아,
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예.
조금 이거 비비 있는 사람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영향력 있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대회 좀 뭐 그래야 되는데, 반대쪽 그러는 경우가 하니까 대회 발전이 되는 그 압도적으로 좀 이기시면 좋겠죠.
아, 아니, 아니, 아니. 예. 아, 미아 박사. 예, 예.
이런 분이 꼭 나중에 갈아 이런 분이
예. 아, 잘, 어, 저 오늘 어떻게 왔어요?
때 우리가 말씀하시고 오늘 우리가.
두 번째 왔어요, 오늘? 아, 아.
그렇고 힘들고 경제적으로 가장 가까운 쪽으로 있는 부분이 있고 전체적으로 경제가 좀 활성화될 수 있도록. 근데 수성운동이 노신 작가가 엄청 바빠서 지금 하는 대로만 하면은 뭐든지 잘 흘러가지 않을까. 예, 소신만 잘 지키신다면.
너무 통쾌하신 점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잘생겼어요.
아, 잘생겼어요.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언제나 후원하고 지지합니다. 홍준표 파이팅!
존경하는 대구 시민들, 수성구민들, 홍준표입니다. 제가 열여덟 살 때에 천구백칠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이죠.
저, 아, 예, 죄송합니다. 조명 설치하니까 좀 낫죠.
동대문역에서 야간열차를 타고 꿈을 찾아서
조명 설치하니까 좀 낫죠. 예.
그리고 이, 이게 내가 영상 올린 게, 아, 이거 뭐, 발전기 소리 난다고, 막.
대구를 떠나 서울에 왔습니다. 힘들게 서울생활을 했습니다. 저희 아버지 마지막 직업이 현대 조선소 일시직 야간 전쟁이었습니다.
아, 맞아. 저, 저도 지금 발전기 다 들어간다 그래서 약간 줄었, 줄었어, 막.
농사를 지으시다가 도회지로 나와서 막일로 사시다가 돌아가신 분입니다.
엄청 바쁘겠네.
예, 바빠요.
꿈을 찾아서 서울에 올라와서
밥 먹을 시간도 없다, 사실.
밥 먹을 시간이 없어요.
검사도 됐고 국회의원도 됐고 도지사도 됐고 야당 대표로 됐고 대통령도 되셨습니다.
어. 아침에 따라 다니지, 점심 따라 다녀야 되지, 또 이거 해야 되지, 또 한, 한 네 번 정도 하는 거지.
이제 사십팔 년 만에 당을 힘을 얻고 자연스럽게 다시 대구로 돌아왔습니다.
예, 네 번 정도. 시간, 시간이 없어요. 뭐, 뭐 할 시간이 없어요.
대구의 자존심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의 힘을 하겠습니다.
오늘 올릴 때만 육천 보내더라.
수성의 힘이 되겠습니다.
어, 또,
대한민국의 미래가 되겠습니다.
최고 올려 많이 본 게
잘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육만 오천 원이라.
육만 오천에? 그 어떤 영상이에요, 그게? 어, 그 대본 오셨네. 예.
예, 어, 어.
자, 오늘 어, 저녁 버스킹을 시작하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예. 어, 저기, 어, 어.
예. 아, 아. 홍 대표님.
예. 아이고, 미인이시다.
아, 아.
예, 예.
아, 아. 아. 네. 홍 대표님, 예. 홍 대표님 뵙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저는 경기도 평택에서 온 삼십 대 홍카콜라 구독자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그럼 유권자 아니잖아요.
유권자가 아니지만 네, 버스킹 하시는 것 보고 제가 다 챙겨봤거든요.
아니, 우리 동네. 예, 예, 뭐, 물으세요. 예, 예. 예, 예.
정말 너무 한번 가서 제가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싶다 해서 예, 그래서 왔습니다.
예, 예. 질문하십시오.
저는 일단 대표님께 한미 방위비 협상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듣고 싶은데요.
네.
어, 저는 현재 미군 부대 관련 건설직에 있는 사람입니다. 한미 방위비가 현재 일조에서 오조로 급격한 인상으로 협상이 아직도 난항을 겪고 있고, 실제 미국에서는 미국 대선 이후에나 협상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예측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사이 사월부터 필수 직군을, 어, 필수 직군을 제외한 사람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무급휴가나 해고를 당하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정경두 국방부 장관, 강경화 외무부 장관이 머리를 싸매고 타결시켜도 모자랄 판에 아직도 해결을 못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모르겠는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홍 대표님이 어, 대통령이셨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저렇게 무리한 요구를 하지 않았을 테지만 지금의 정부는 이미 미국의 눈밖에 난 상황이라 더욱 불안불안합니다. 미국은 코로나 사태로 인해 한국에 진단키트를 보내달라고도 하고, 하고 있죠. 그렇다면 진단키트와 방위비를 조율해서 해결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협상이 어찌 돌아가는지 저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홍 대표님이 지금 대통령이시라면 이 방위비 협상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해 나가실 수 있을지 고견을 한번 여쭤봅니다.
우선 그 방위비 문제는 트럼프 정부의 성격이 어떤 정부냐, 그거부터 아마 우리가 알아야 될 겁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 트럼프의 모든 정책은 아메리카 퍼스트입니다. 미국 국익 우선주의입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과도 방위비 재협상을 하자고 하고 유럽의 나토하고도 방위비 재협상을 하자고 합니다. 최소한 말하자면 미군이 너희 나라 지켜주는 대가를 이제는 지불해라. 아메리카 퍼스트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방위비 재협상 문제가 이제 생긴 건데, 그러면 왜 한국은 가혹하게 협상 조건이 가혹하게 되었을까요? 이 좌파 정부이기 때문입니다. 응? 만약 한미일 자유주의 동맹을 문재인 정부가 깨지 않고 서로가 대화가 잘 됐다면 이런 식으로 터무니없는 방위비 정액은 요구하지 않았으리라고 저는 봅니다. 물론 트럼프가 나토에도 방위비 정액을 요구했고 일본에도 방위비 정액을 요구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에 요구를 하는 정액보다 한국에 요구하는 정액은 파격적으로 높습니다.
왜 높으냐? 그게 다시 돌아가면 좌파정부고 한미 관계가 균열이 왔다는 그 뜻입니다. 그래서 방위비 협상 가지고 지금 난항을 겪고 있고, 또 미국이 유럽에 대한 대러시아 방어하는 나토 전략은 아시아 전략보다도 사실상 아시아 전략이 더 중요하죠. 미국의 이제 세계 전략을 보면 동북아시아 전략이 있습니다. 일본하고 한국을 중국과 러시아와 북한으로부터 막는 동북아시아 전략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또 대중국 포위망을 이제 구축하려고 동남아시아 전략이 있어요. 필리핀, 베트남, 그 다음에 파키스탄, 인도 이렇게 선을 그어서 대중국 포위 전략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중동 전략입니다. 중동. 중동 전선에서 석유 자원 확보를 위해서 말하자면 이란 이런 나라하고 대치하는 이라크하고 그런 중동 전략이 하나 있고, 그 다음 네 번째 유럽으로 가서 유럽 전략이 있습니다. 나토를 통한 러시아 방비 전략. 이게 미국의 크게 보면 세계 전략 중에 사 개 전략인데, 지금 중동 전략 같은 경우에는 과거와는 달라가지고 많이 미국이 대강경해졌어요. 왜 강경해졌냐? 미국은 지금 석유 수출 국가입니다. 세계에서 아마 석유가 제일 생산이 많이 되는 나라가 돼버렸어요. 그거는 셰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셰일가스. 땅속에 묻혀있는 셰일가스를 압축해서 석유를 뽑아내는 기술을 미국이 개발을 하는 바람에 미국은 석유가 넘쳐납니다. 세계 최고의 석유 부국이 돼버렸어요. 사우디보다도 더 부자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중동 전략을 취할 때는 석유를 보호하기 위해서 했는데 자기 나라가 석유 자급자족이 돼버렸다. 이제는 수출까지도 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 하게 되니까 중동은 큰, 말하자면 전략상 중요한 거점이 되지 못해요. 그러면 미국의 최대 관심사는 북한입니다. 지금은. 근데 북한이 핵 개발을 하게 되면 다른 나라는 이게 통제가 가능한데 북한은 이게 통제가 안 돼요. Rogue state라고 합니다. 말하자면 불량국가라는 뜻이에요. 저거는 통제가 안 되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무슨 짓을 할지도 모르니까 경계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 대북 전략을 취하는 것은 핵무기를 이미 보유를 하고 있는 북한이 대륙간 탄도탄도 개발을 해버렸어요. 대륙간 탄도탄이라는 게 북한을 위협할 수, 그러니까 미국 본토를 위협할 수 있는 나라가 세계의 몇 나라가 되지 않습니다. 미국 본토를 위협할. 근데 북한 같은 불량 국가가 미국 본토를 위협할 수 있는 나라가 돼버렸다. 캘리포니아나 이쪽에 바로 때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돼버렸고, 최근에 또 에스엘비엠이라고 있어요. 잠수함에서 핵탄두를 쏘아 올리는 거. 에스엘비엠이라고. 그것까지 지금 북한이 개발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거 개발이 되면 미국은 그야말로 이거는 삼 차 대전을 각오하더라도 북한을 때리려고 할 겁니다. 때리려고 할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에스엘비엠은 방어가 불가능해요. 대륙간 탄도탄은 날라오는 게 한 삼십 분 걸리니까 그 사이에 패트리어트나 다른 미사일을 쏴서 격추를 시킬 수 있지만은 에스엘비엠은 미 해안에 한 천오백 미터, 아, 천오백 킬로미터 태평양 물속에서 잠수함으로 쏴버리면 이거는 방어가 안 돼요. 그래서 미국이 지금 가장 최근에 에, 극도로 긴장하고 있는 것은 북한이 에스엘비엠을